떨리니까 계속 이쪽으로 가. 얘가 이걸 그래서 얘가 십팔 분 동안 여기 잘못하면 이게 저기 뭐냐 저거 돼요. 저거 저거 자칫 잘못하면 이거 지금 저거 된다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잘못하면 이게 저기 넘어지면서 잘못하면 화상도 입을 수 있고 큰일 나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보이는데 괜찮아요? 음, 좀 삐딱하게 보이긴 한데 카메라 세웠어. 춤추는 쭈니아님 태아 태바라기 할. 어, 김동민님 후원을 잘해주시는 빅토리아님, 러블리 현이님 반가워요. 어이구, 김동민님 말씀이 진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네. 그래요, 그래요. 후원을 잘해주시는 두 분 맞죠? 그죠? 음. 카메라가 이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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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 쏟아버렸어. 아이고, 여기 비좁아가지고. 잠깐만요. 좀 치워갖고 해야 되겠어. 음. 일단은 요렇게 좀 놔둘게요. 어, 여기, 여기 지금 요런 구도인데, 지금 요, 요런 데서 지금 하고 있어요, 지금. 계란 삶고 있어요. 음. 제가 이거 좀 뭐 떨어져가지고, 좀 주워야 되는데, 잠깐만요. 어휴, 참, 환장하겠네. 이거 잠깐만. 잠깐만 좀 떼고. 아, 저거 못 죽겠다, 씨. 나중에 해야 되겠어. 저거 지금 급한 거 아니니까. 종이컵이 떨어져가지고. 지금 이천 도로 지금 저 온도가 올라갔고요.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. 계란 잘 삶는 방법에 대해서. 어, 계란을, 어, 여러분들, 어, 아, 잘 들린다고요? 어, 좋아요. 자, 계란을 잘 삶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이렇게 물이 끓을 때, 물이 끓을 때 계란을 넣어야 됩니다. 그리고, 어, 두 번째, 두 번째가 뭐냐면, 어, 약한 불이나 중불로 십팔 분에서 이십 분 동안 또 삶아야 돼요. 그리고 세 번째, 어, 다 끄고 나서, 어, 다 삶고 나서, 어, 바로 찬물에 헹궈야 돼요. 그게, 어, 계란을 잘 삶는 방법입니다. 쉽죠? 이제 물이 끓었으니까, 잠깐만요. 여기, 요거를 잘 못하겠어. 요거, 요거 뒷모습을 보여주자. 그죠? 요거 자, 자세히 보여주면 좋은데, 잠깐만, 온도를 일단 낮추고, 잠깐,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줄게요. 온도를 일단 낮추고, 일단은 팔백 도. 팔백 도 너무 어마어마한 거 아니야? 일단은 천 도로 해보자. 천 도에서 요거 빼고, 자, 뚜껑을 뺐어요. 뚜껑 빼고, 자, 계란. 계란 하나씩 넣어볼게요. 하나, 어우, 뒤면 안 되니까. 계란 일자리 있어. 둘, 몇 개 넣나 봐봐요. 셋, 넷, 다섯. 한 개 깨진 것 같은데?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그때 열여덟 개 들어갔거든요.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. 딱 열여덟 개가 되는겨. 이거 삶고 나서 제가 저기 뭐냐, 한 번 더 삶는 그런 쪽으로 해서 이제 요거를 다 삶아야 될 것 같아요. 계란을 오래 놔둘 수가 없어가지고. 일단 요 영상으로 해서 지금부터 십팔 분이에요. 십팔 분. 몇 분이죠? 지금 여덟 시 삼십삼 분이니까 십칠 분 잡고 오십 분에, 여덟 시 오십 분에 꺼야 되고, 십팔 분이면 세 시간 라이브 방송 삼십 분 뒤에 제가 끄는 걸로 해서, 아, 제가 끄는 것이 아니고 저기 뭐냐, 바로 해, 찬물에 헹궈야 돼요. 그러면 계란 잘 삶아집니다. 잘 까져요. 껍질 되게 잘 까져요. 음. 오늘은 제가 삶기도 삶지만 계란 까는 것